아, 좋다. 잘한다. 좋아요. 좋아. 이건 뭐야? 좋아요. 네네. 너무 멋있다. 좋아요. 네. 여기서 힘 빼면 안 됩니다. 네. 아, 좋습니다. 가장 내가 춤에 자신 있고, 내가 춤하면은 그래도 우리 동네에서 좀 알아줬다 하시는 분들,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나전을 너무 잘하셨지만 통과를 못한 걸로 간주해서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 예선전에 올라가신 분들과 결선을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더 <laughs> 네, 너무, 지금 오늘 같은 날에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섹시하시네요. 네, 네, 좋습니다. 굉장히 섹시하세요. 네. 젊었을 때 남자들을 엄청, 지금도, 젊었을 때 시방도, 네. 일단 서울 분은 아니에요. 네. 사투리가 나왔어요. 시방도라고 하는 거 보니까 시방이면 어디 경상도입니까? 전라도, 전라도 어딥니까? 자기 지금 고향 까먹은 것 같은데요. 정읍에서, 네. 정읍에서 오늘, 네, 댄서를 한번 초청을 했습니다. 저분은 어깨를 안 잡으면 안 들어간다라고. 네, 네. 그래서 끝까지 어깨에 손을 안 대려고 해요. 그래서 체육대회 끝날 때까지 댄서의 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두 분이 또 함께 참여를 하고요. 1조가 흥이 많네. 지금 보시면 1조는 빈자리가 엄청 많아요. 네. 다 춤추러 나온 거죠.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오시고. 지금 선물이 몇 개죠? 10개인가요? 10개? 10개 들어있어요? 네, 죄송하지만 10명만 뽑겠습니다. 네. 자. <laughs> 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형제님들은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일단은 우리 자매님들 기에 눌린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네. 나오셨어요. 드디어. 형제 한 분이 나왔습니다. 이야, 좀 가운데로 오세요. 네. 굉장히 귀합니다. 귀해요. 네. 오늘의 청일점. 네, 좋습니다. 우리 많이 예뻐해 주신, 우리, 카우보이 한 분이 또 서구의 카우보이. 좋아요. 네. 일단은 많은 분들의 박수를 받으면서. 네네.
내가 자식이 나이가 어린데 10살밖에 안 돼. 세 명이 있는데 나 먹고 살아야 돼. 상 받아가지고. 그래야 나 상 줄 것 같아.
네. 지금 많은 우리 자매님들이 어림없다라는 표정으로, 네, 네. 어디 나도 지금 가져가야 된다라는 그런 표정을 지어주셨어요. 갑니다. 음악 좀 길게 부탁드릴게요. 자, 정읍 누나예요. 정읍 언니. 정읍에서 왔고요. 네. 갑자기 정읍 저기요. 오늘 여기 성당 모임 아니에요? 네. 이런 걸 해도 되나요? 네네. 좀 이런 본능은 좀 감췄다가, 네네. 나중에, 네. 아까 사귀었다고요? 그래요? 네. 자주 사귀시네요. 네. 갑니다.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좀만 비켜주세요. 하나, 자, 볼게요. 네. 잠깐만. 진짜 이걸 뽑아야 되는구나. 아니, 애매해요. 네. 일단 예선전. 장난 아닌데. 잠시만요. 예선전. 너무 잘하는데. 자, 잠시만 이쪽으로 오세요. 네. 예선 통과, 일단 예선 통과, 한 번 예선 통과. 네. 잠깐 이쪽에 계신 여러분. 자, 정읍 누나! 정읍, 예선 통과, 예선 통과. 같이, 우리 남자친구들 같이 예선 통과. 네. 예선 통과 갑니다. 예선 통과, 예선 통과. 네. 우리 청일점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일단 갈게요. 예선 통과. 네, 잠시만요. 두 분 예선 통과. 네. 오케이, 바꿔드릴게요. 바꿔드리고. 아, 두 분 예선 통과 앞으로. 네, 이동합니다. 자, 음악 여기까지 할게요. 네. 자, 일단, 보고 있어요. 갑니다. 음악 주세요. 음악 소리 키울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자, 예선 통과. 자, 볼게요. 아, 좀 애매하네. 예선 통과 갈게요. 야, 지금 에어로빅 엄청 잘하시는데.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아, 어디 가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예선 통과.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아, 대단합니다. 네. 아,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여기까지 일단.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네, 3차 예선 한 번만 더 볼게요. 잠깐만, 우리 예선 통과하신 분들. 예선 통과. 어우, 지금 장난 아니에요. 네, 좋습니다. 아, 개띠. <laughs> 개띠라서 이제 개처럼 이제 활발하시다. 아, 이런 표현을 드릴게요. 자, 3차 예선 마지막 예선입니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두 번 시간이에요. 오, 다 잘한다. 다 잘해. 자, 예선 통과 갑니다. 예선 통과 갑니다. 자, 요즘 춤이 나오는데 요즘 춤. 예선 통과 요즘 춤. 하나, 둘, 자, 하나, 둘. 아, 애매하다. 애매, 잠시만요. 딴 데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는 에어로빅 모임인 것 같은데. 하나, 둘, 자, 예선 통과 갑니다. 예선 통과. 네, 갑니다. 볼게요. 하나, 하나, 둘. 너무 우아해, 너무 우아해, 너무 우아해. 내가 좀 망가져주면 하나, 둘. 오케이, 예선 통과 가고요. 자, 자. 어우, 얌전하다, 얌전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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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오케이, 갑니다.
자, 이분이 오케이, 예선. 오케이, 마지막까지 예선 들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네.
아니, 꽃밭에 손님이 없으면 어떻게 돼? 내가 힘을 써요.
알겠습니다. 네. 아, 한 분 더 계십니다. 네, 여기 한 분 더 계세요. 네, 우리 청일점 두 분 계십니다. 10분 결승입니다. 이 결승이에요. 딱 10분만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음악 주세요. 일단 첫 번째 성공, 두 번째 성공, 두 번째 성공, 하나, 둘, 진짜 때리겠다. 오케이, 세 번째 성공. 오케이, 잠시만 좀만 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갑니다. 야, 오늘 왜 이렇게, 오늘 배 탔잖아. 오늘 왜 배 탔어? 자, 바로 잠깐만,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아, 지금 못 늘어나요. 음악 주세요. 괜찮아요. 오케이, 다섯 분, 아, 여섯 분, 여섯 분, 오케이, 오케이, 일곱 분, 일곱 분, 일곱 분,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하나, 오케이, 아홉, 오케이, 왜 당황하세요? 저 왜 이렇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야, 네, 오케이, 10명 됐어요. 오케이. 잠깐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8인 분이 저한테 오빠라고, 네. 주세요. 이분은 되게 고급져. 요즘식이야. 좋아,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이해되시죠? 아, 이해되시죠? 가장.